충북 괴산군의 남쪽에 있는 청천면. 괴산군에서도 지세가 험준한 산지인데 괴산군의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는 이 지역에서는 이즈음 배추나 고추 농사가 한창이다. 이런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유독 분주한 사람이 있으니 바로 송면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동일 목사다. 웬일인지 교회 차량이 아닌 소방차에 오르는데 김 목사가 소방차를 몰고 가는 곳은 청천면 소재지에 있는 소방서. 2년 전 이 마을에 부임한 초기부터 김동일 목사는 이렇게 의용 소방대원으로 봉사하고 있다.
매주 한 번씩 일상 점검하는 거예요. 그래서 장비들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실제로 이제 이 지역에서 화재가 나면은 제일 먼저 저희가 이 차를 몰고 현장에 저희가 출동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확인, 점검 또 점검하죠.
그렇게 20여 분을 달려 도착한 곳은 괴산 소방서. 마을 인구가 감소하다 보니 지역마다 있던 소방서들이 철수해 주민들이 의용소방대를 운영하는데 화재 시 본서의 소방차가 도착할 때까지 초기 진압을 하며 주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키는 것이다.
어떻게 쓰시는지 지금 이 상태로 그냥 방수만 할 수 있게?
아, 지금 이 상태로. 네. 네네.
아, 그럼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야죠.
어차피 뒤에도 먹으면은 먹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시 한 번만 해보시겠어요?
예.
특히 초기 진압 시 물 분사를 위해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안전교육과 정기점검을 실시하고 있다. 덕분에 지난 2년간 마을에 발생한 너댓 번의 화재 때 김동일 목사가 성공적으로 초기 진압을 했는데
그래서 자동 펌프가 압력을 가해가지고 실제로 요것을 갖고 이제 저희가 가서 쏘고 있으면 이 물을 다 쏘고 나면 이제 본서에서 온 그 소방대원들이 이 호수에, 우리가 쏘고 있는 호수에다 또 연결해서 또 계속 쏩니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잘 보내세요.
바쁜 목회 일정 중에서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하지만 주민들에게 직접적으로 다가가 섬길 수 있기에 김동일 목사는 의용소방대 임무도 중요한 사역으로 생각하고 있다.
생명 살리는 참 귀한 일이고, 더군다나 이제 나아가서 저는 그들의 영혼을 살리는 일까지 할 수 있어서 이제 소방대원들, 우리 대원들하고도 친밀해지고, 또 이런 일을 통해서 마을에 제가 마을 사람들, 마을 주민들, 그들 관계 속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접촉점이 되고, 그래서 저로서는 참 보람 있고 유익한 일입니다.
그렇게 오전 시간을 보내고 이번에는 교회 차량을 타고 이동하는 김동일 목사. 좀 전까지와는 또 다른 옷으로 갈아입었는데 자세히 보니 교회 이름까지 새겨져 있다. 차량 뒷좌석 가득 장비들을 챙겨놓고 아내 박세나 사모와 함께 어디론가로 향하는데 도착한 곳은 읍내의 한 버스터미널. 이곳에서는 교회 주변뿐 아니라 인근 각지 여러 마을로 향하는 어르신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저는 여기 송면교회 목사인데요. 아, 고무가 닳았으면 고무를 갈아드리는데 고무는 괜찮고, 여기다가 요거 밤에 잘 보이게 이것 좀 그냥 붙여드리려고. 밤에 혹시
어르신들의 지팡이를 손보는데
제가 붙여드리는 야광이죠. 네. <laughs>
어르신들의 생활의 필수품인 지팡이의 고무를 갈아드리거나 어두운 데서도 눈에 잘 띄도록 스티커를 붙여드리는데 이런 시간들을 통해 복음을 전할 기회를 만들고 있다.
여상 언니도 잘 알죠? 네. 그 양반이 저하고 친해요. 어르신 교회는 안 다니시죠? 아니, 어쩌려고 안 다니는 거예요?
절에 댕기잖아.
죽고 나면은 이 다음에 절에 가면은 짐승으로 태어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덕이 없으면, 덕이 있으면은, 덕이 없으면은 짐승으로도 나고 해충으로도 나고.
아유, 교회 댕긴다고 다 천당 가나?
아, 당당 가죠. 네, 그래서 그래요. 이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사람은 마음을 잘 써야지 가는 거야.
뭐, 그 말도 맞긴 한데 중요한 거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문제가 아니라 교회 다녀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기만 하면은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이거 잠깐 설명해도 돼요? 어쩌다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생명 거둬가신다면
물론 한 번에 어르신들 마음을 움직일 수 없다. 하지만 김동일 목사는 이렇게 어르신들을 만날 때마다 복음의 씨앗을 심고 또 심으려 한다.
너무 말 많아.
그렇게 터미널 밖으로 나왔는데 박세나 사모가 갑자기 뭔가를 발견하고 달려간다.
뭐 짐까지 들고 가시네. 아이고.
어머니, 어디로 가서? 길 건너셔야지.
누구요?
건너서 가셔야죠.
도와드리려고.
인도로 갑시다, 어르신. 위험해.
아니,
여기 길로 가서.
네.
차가 저기서 우리 차가.
아니, 차가 있어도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셔야지.
아, 차가 어떤 차?
차길로 자꾸 가시.
까만 차?
일로.
아니, 저 안에 저 마트 앞에.
알았으니까 이쪽으로 건너서 같이 가자고.
마트 앞에? 건너가서 가셔. 아유, 뭐 더워 죽겠어.
<laughs> 네, 거기 중앙선으로 건너가시면 위험하네.
아유, 어떡해, 고마워서.
아이고, 별 말씀이세요.
아, 어디 갖다 놓으세요, 어디. 저 차, 저 차, 저 차.
네네. 요거 여기다 꽂아드릴게요.
어마.
됐죠?
아유.
응.
짚어보세요. 어떤가?
아이고 좋네.
좋아요? <laughs> 요긴하게 쓰이니까 좋네.
아이고 고마워.
네, 네네.
고마워라. 아이 너무 고마워요.
건너시려고? 아, 안전하게 건너.
언제 어디서든 어르신들의 안전을 챙기는 것이 일상이 된 지 오래.
장이에요. 밤에 잘 보이게 이거 하나 붙여드려도 될까요? 네네. 어르신 혹시 가시다가 이거 달아가지고 미끄러지거나 그러시지 말라고 달아드리는 거예요. 날 때에 오늘 강건하게 또 어르신 짚고 다니는 이 지팡이 우리의 사랑도 좀 작은 아빠 돌봐드리는데 간절히 소망하기는 이 어르신 가는 걸음걸음마다 주님께서 친히 지팡이 되시고 이 남은 인생 가운데서 주님께서 친히 지팡이로 인도하실 때에 가는 곳마다 안전하고 평안하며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어르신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옵시고 이 어르신의 심령 가운데 임재하여 주실 때에 주님, 우리가 믿는 주님, 이 어르신도 믿고 우리 나 선생님도 믿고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렇게 만나지는 어르신들의 남은 나날들이 하나님 안에 평안하길 기도한다. 무엇보다 어르신들이 구원의 확신과 천국의 소망 속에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과 동행하길 간구한다.
누구도 관심 갖지 않은 것, 사소한 것일지 모르지만 그것은 제 안에 있는 DNA가 저도 모르게 작용해서 거기에 마음이 갔고 또 그 마음을, 그 심장을 가지고 다가갔더니 이것으로 인해서 비용이나 제 수고에 비해서 비할 수 없을 만치 큰 감동을 일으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일이지만 감동하기에 충분하고 또 절대적으로 필요하고 그래서 이 일을 당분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섬김의 하루가 저무는데 김동일 목사 가족이 모인 사택은 아직 한창 대낮이다. 기계에서 만들어지는 것은 추억의 뻥튀기.
하나 그거 벌려줘, 승민아.
정성스럽게 포장되는 이 뻥튀기는 송면교회의 중요한 전도용품 중 하나다.
내가 크기를 좀 줄였거든?
음, 음, 이렇게.
그랬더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르신들 가정도 돌봐드리고 이거 같이 나눠 먹으면서 이야기도 하고 그러면은 그 관계도 훨씬 친밀해지고.
매번 이렇게 전도용품을 만들 때마다 도움이 되는 이들이 있으니 바로 김동일 목사의 네 자녀, 고사리 손들이 동역으로 큰 힘이 되고 있는데,
아, 누나들이 너무 빨리. 손이 빨라요. <laughs> 그래서 제가 1시간, 2시간 덜해요. 얘네랑 같이 하면 빨리 끝낼 수 있고.
눅눅해도.
하지만 한창 먹성 좋은 고만고만한 나이대의 아이들인지라 일손 돕는다는 것은 사실 핑계, 봉투에 담는 게 반, 먹는 게 반이다.
조금 맛만 보는 거죠?
응.
예?
잘 되는지 와보는 거예요.
그렇죠. 잘 되는지 맛보는 거.
농촌 마을 깊숙한 곳에서 투정 한번 부리지 않고 부모의 사역까지 돕는 대견한 아이들이다.
김동일 목사는 이 시간이 그저 감사하다.
우리 아이들이 고사리 손이지만 함께 도와서 협력해 줄 때 서로 기쁨이 있고 또 뭐 더러는 이렇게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우리 가족들 간에 또 화합도 잘 되고 또 여러모로 그래서 이 시간이 이걸 받으실 분들을 생각하면 그것도 행복하고 더 받으실 그분들을 기대하며 또 기도하는 마음으로 준비할 때에 이것이 뭐 단순히 일이 아니라 또 다 사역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어떤 기쁨 중에 하나라서 그것이 참 감사하죠.
그렇게 허락하신 사명과 상황들에 감사하며 오늘도 송면교회의 밤이 깊어간다. 다음 날 교회 근처 초등학교의 하교 시간. 아이들이 모두 한 방향으로 향하는데 더러는 급히 달리기까지 하며 향한 곳은 송면교회.
얼마나 아팠냐.
김동일 목사가 아이들을 반긴다.
형아들이 많이 도와줬어? 설아형도 왔고요. 이게 누굽니까? 정우도 왔고요. 어? 야, 그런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들어가면 다 재미가 없는데? 자, 일단은 저학년은 놔두고 고학년이 양보해주고.
김동일 목사가 아이들을 위해 설치한 이 트램펄린장은 이 마을 유일한 놀이터다. 그 시간 사택에서는 박세나 사모가 아이들을 위해 간식을 준비하고 있다. 오늘 메뉴는 떡볶이. 매일같이 방과 후 교회를 찾아오는 마을 아이들을 위해 늘 이렇게 간식을 챙기고 있는데,
애들 간식해주면요, 되게 보람이 있어요. 애들을 먹으면서 극찬을 잘해주거든요. <laughs> 제가 뭔가 한 것 같은 뿌듯함을 느끼게 해줘요. <laughs>
그렇게 아이들이 모인 곳은 바로 사택. 오늘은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번 학기 새소식반 첫날인데,
아이들이 새소식반 오는 걸 기대하고 막 즐거워해요. 저희도 그래서 힘이 나고 매주 매주 기대됩니다. 오늘 첫 주인데 29명, 28명? 28명 친구들이 왔어요. 공간이 너무 좁아요. 막 더워가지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예수님 사랑 넘쳐요 새소식반 말씀으로 변화된 새소식반 저 한 번도 안 믿었던 사람. 예수님을 모르는데 나 예수님 믿고 싶어요 하는 친구.
박세나 사모가 인도하는 새소식반은 교회에 처음 발걸음을 내디딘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복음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하나님께서 이 친구들을 돌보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럼
언제 어디서나요?
어떻게 돌봐주신대요? 항상 돌봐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매일매일 감사하세요. 그리고 아직 마음속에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친구들이라면 먼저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꼭 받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 하나님, 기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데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늘 순종하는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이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늘 돌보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하며 복음을 처음 들은 이 아이들이 꾸준히 믿음 안에 성장해 하나님의 아이들로 자라길 박세나 사모는 간절히 소망한다.
근데도 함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너무 덥다. 빨리 나가려면.
새소식반 프로그램을 마치자마자 급히 주방으로 향한 박세나 사모. 덕분에 맛있는 떡볶이가 준비되는데 성경 공부가 진행되던 사택이 어느새 아이들의 맛집이 됐다. 방과 후 트램펄린에서 뛰어논 데다 새소식반까지 마친 아이들이기에 박세나 사모의 간식은 그야말로 꿀맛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방법을 주셨어. 뭐냐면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시간이기에 박세나 사모의 전도 사역은 쉴 틈이 없다.
잘못했어요 하면 다 용서해 주시지. 따라하면 돼, 성경이가. 주 예수님, 저를 다스려 주세요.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다음에 저 천국에서도 이 친구들 다 같이 만나서 함께 좋은 이웃으로 살 수 있으면 좋겠어요. 지금 가장 말랑말랑하고 가장 이렇게 열려있을 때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깊이 이렇게 마음속 깊이 하나님을 이렇게 모셔서 이렇게 평생 흔들리지 않고 비록 뭐 중간에 뭐 이렇게 굴곡이 있을지라도 끝에는 꼭 천국에서도 다시 만나서 이웃하자고 <laughs> 그런 마음으로 해요.
그렇게 새소식반과 함께 오후 시간을 보내고 비까지 추적추적 내리는 늦은 오후, 김동일 목사가 여느 때와 다름없이 교회 옆 빈터로 향한다.
사실 이곳은 얼마 전까지 교회 교육관이 있던 자리. 하천 정비공사 관계로 이 땅까지 수용돼 교육관이 철거된 것인데,
여기가 이제 전면 이제 강대가 있던 곳이고, 또 이 앞에는 이 수련장하고 더불어서 저 개울적으로 테라스를 만들어서 데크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차도 마시고 했던 그런 좋은 곳으로 이렇게 활용되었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참 그저 아쉽죠. 뭐.
사실 교육관을 비롯해 송면교회가 있는 이 땅은 나라 소유라 언제든 필요할 때 내어주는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아직도 이곳에만 서면 지난 시간 교육관에서의 사역들이 눈에 선한데, 송면교회 교육관은 그동안 이 지역에서 생활체육과 음악교육의 장으로 쓰였을 뿐 아니라 충청 지역 여름 수련의 장소로도 사용됐다. 그래서 철거된 현실이 더 안타까운데,
새벽기도 마치고 나서부터 막 중장비가 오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냥 느닷없이 이것을 다 철거를 했습니다. 불과 이게 45년을 살았던 시간들인데 중장비가 와서 정말 45분도 안 돼서 다 철거를 해버린 것 같아요.
급히 철거가 진행됐기에 교육관 안의 모든 짐들을 임시로 한켠에 쌓아놓았는데, 다양한 악기며 음악시설, 체육 도구들은 그간 이 교육관에서 얼마나 활발한 사역을 펼쳤는지 짐작케 한다.
워낙 갑자기 이제 저게 철거되고 나니까 우리가 불이 나게 이곳에 이제 우선 옮겨 놓긴 했지만 사실 이게 언제 쓰일지 또 어떻게 다시 사용될지 저희로서는 사실 알 수 없습니다. 막연합니다. 이렇게 세운
40여 년 된 송면교회 예배당 역시 낡은 흔적이 역력한데, 당시 성도들이 모래로 벽돌을 만들어 쌓아 올린 예배당이지만 철근 골조도 없는 건물에 현재 비가 새고 누전의 위험이 큰 상황이다. 그러나 무엇보다 김동일 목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은 이 예배당 역시 나라 땅 위에 허가 없이 세워졌다는 것. 하나님의 전이 떳떳하게 자리 잡지 못하고 있는 현실에 늘 송구하고 죄스러운 마음인데, 어서 속히 땅을 구입해 하나님의 전이 세워지길 간절히 소망하고 있다.
우리 송면교회로서 이 지역에서 온전히 서고 또 교회로서 감당하고 행해야 될 그 사명들을 우리가 펼치기 위해서 필요한 이 터만큼은 저 하나님께 온전히 봉헌하자라고 하는 그런 거룩한 꿈을 가지고, 그래서 우리 지금 꿈터헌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참 우리 성도들이 참 고맙고, 113년을 살면서도 세를 들어 사느냐 이런 부끄러운 얘기 듣지 않고 우리가 꼭 반드시 봉헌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전이기에 하나님의 때에 이루실 하나님의 뜻을 오늘도 믿고 있다. 그렇게 맞이한 주일, 김동일 목사가 아침부터 분주하다.
우리 주한이가 오늘 차량 담당입니다.
여러 마을에 걸쳐 성도들이 사는 데다 아이들이 많아 매번 차량 운행을 하고 있는데,
자전거로도 돌아오긴 하는데 이 국도상이라서 가급적이면 제가 할 수 있으면 차량 운행을 좀 하자고 하고 친구 편하다고 하는데 안전 문제가 있기 때문에
특히 주일 차량 운행에는 김동일 목사의 아들들이 동역하며 큰 힘이 되고 있다.
제가 우리 마을에 텔레비를 달아드렸거든요.
지금 나 여기 어린이집 쪽이거든?
어린이집
근데 지금 나와 있을 수 있어? 어, 그럼 지금 나와.
애들이 전화 다 돌리는 거예요?
부교역자들이에요.
아.
예, 그동안 제가 하던 일들을 총망라해서 우리 4명의 아이들을 우리 사명자들이 각각 분담을 해주는 거예요.
주한이가 미리 전화 통화를 해놨기에 도착하는 마을마다 아이들이 대기하고 있는데,
잘 지냈나요? 동호 어서 와.
그렇게 오늘도 김동일 목사는 흐뭇한 마음으로 온 마을을 돈다. 한편 그 시간 교회에서는 김동일 목사의 두 딸이 성도들을 맞이하고 있다.
아니, 이건 너무 많아. 이거 글씨 못 읽는 권사님 거.
성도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영접하는 주희와 주민이, 그 모습이 대견하고 듬직한데,
안녕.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배 시작 전 마지막 일정, 김동일 목사가 온 마을의 예배를 선포한다. 뜨거운 찬양으로 시작되는 괴산 송면교회의 주일 예배. 어른들은 물론 일찌감치 아동부 예배를 드린 아이들까지 함께 드리는 대예배.
예수님의 빛이 비춰오기만 하면
주일을 사모하여 모인 성도들을 향한 김동일 목사의 메시지가 선포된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니라. 아멘. 물질적인 어려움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육신의 쾌락에 빠져서 그 영혼이 병들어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주님의 생명의 빛을 받은 우리들은 그들에게, 그들 향하여서 달려가고 그들 향하여서 나아갈 때에 우리의 빛으로 저들을 살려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면이 많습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 아이들은 아이들의 마음속에, 어르신들은 어르신들의 마음속에, 각자의 상황 속에서 빛 되신 주님을 품어본다.
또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그런 세계를 꿈꾸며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되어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우리 삶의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 입술의 어둠이 물러가고 우리의 마음의 어둠이 물러가는데, 그렇습니다. 내 안에 주님 자정하시고 역사할 수 있도록 내 안에 채워진 이 모든 것들 비우고 태우고 그 안에 주님의 것으로 주님의 빛으로 충만하게 되어짐으로 인하여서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충북 괴산군 청천면에 있는 송면교회. 마을의 심부름꾼을 자처하며 한 영혼을 품고 하나님 사랑을 전하고 있는 김동일 목사와 박세나 사모. 그 섬김 속에 지역 복음화는 물론 다음 세대를 세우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할 하나님의 성전이 아름답게 세워지는 그날을 함께 기대하며 기도한다.